5월 2일 거룩을 갈망하는 자여. 사람은 본능적으로 아는 것, 즉 지식에 대한 갈망이 큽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지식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겸손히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밝히기 어려운 천체의 운행을 연구한다 할지라도 스스로 교만해지지 않으며 자신의 지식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존재가 얼마나 보잘것없는가를 잘 아는 사람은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지 않으며 사람의 칭찬에 목말라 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세상의 모든 지식을 안다 할지라도 선을 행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앞에서 그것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그분께 자신의 행위를 심판받을 뿐입니다. 이제는 당신의 모든 지식으로 선을 행하십시오. 그 지식으로 주님을 섬기십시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잠언 9장 10절 말씀. 아멘.